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번갈아가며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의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파송하는 자와 추수 때에 낫을 잡은 자를 바벨론에서 끊어버리라. 사람들이 그 압박하는 칼을 두려워하여 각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리라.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깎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앗수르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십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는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아멘. 예레미야 오십 장과 오십일 장은 바벨론에 대한 심판 선언입니다. 사십육 장부터 시작된 열방에 대한 심판 선언은 오십일 장에서 마무리되는데, 이 바벨론에 대한 심판으로 열방에 대한 심판 선언은 종결이 됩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에 대한 심판 선언은 다른 열방들과는 좀 다른 차원에서 봐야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반복해서 선포해왔던 내용들이 바벨론에 의해 이스라엘이 심판받게 되니 바벨론에게 항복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이데올로기적인 눈으로 보면 예레미야는 친바벨론 성향의 사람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것도 아주 극성맞은 바벨론주의자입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길이 살 길이라고 외쳐댔으니 당연히 그럴 만도 하겠지요. 사실 예레미야가 남유다의 통치자들뿐만 아니라 일반 백성들로부터 많은 핍박을 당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바벨론에 항복한 것이 살 길이다라고 줄기차게 외쳐왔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의 선포를 보면 이 바벨론에 의해 무너지는 나라는 남유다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는 대부분의 나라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해야 된다, 이렇게 예레미야는 선포해 왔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예레미야 선지자는 바벨론의 앞잡이이고 바벨론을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십 장과 오십일 장에서 무슨 내용을 예언하고 있습니까? 바벨론이 심판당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반바벨론적인 그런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눈을 갖고 살아야 되는지를 알게 됩니다. 어, 지금 한국 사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도 이 진보와 보수로 분열되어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도 태극기 부대와 촛불 시위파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 보수 성향을 가진 분들은 교회가 당연히 보수여야 된다라고 핏대를 세웁니다. 진보 성향을 가진 분들 역시 교회가 당연히 진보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도대체 누가 옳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면서 지침을 얻으셔야 됩니다. 겉으로 보면 예레미야는 친바벨론주의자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친바벨론주의자가 아닙니다. 친바벨론파처럼 보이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바벨론의 심판을 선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만 보면 반바벨론주의자처럼 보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를 보면서 답답한 것은 하나님 말씀보다 자신의 정치 이데올로기를, 이데올로기를 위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관점에서 정치 이데올로기를 해석할 능력이 없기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것이죠. 단적으로 말하면 하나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편에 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 있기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중에는 어떤 말씀은 친바벨론적인 말씀이 있을 것이고 어떤 말씀은 반바벨론적인 말씀이 있을 겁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친바벨론적이냐 아니면 반바벨론적이냐 이걸 생각하지 않고 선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선포하는 겁니다. 우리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이러한 실력이 있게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봅시다. 시작. 나의 소유를 노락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자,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한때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열방을 심판한 역할을 하던 바벨론이 왜 심판을 당하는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열방을 심판하기 위해 바벨론을 선택하시죠. 하나님의 도구로 선택받았기에 바벨론이 강대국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바벨론은 열방들을 심판해 갑니다. 그렇게 함으로 열방들 지은 죄를 정결케 해가는 일을 합니다. 그러면 바벨론은 미약한 자신들을 강대국으로 만들어 열방들을 심판하게 하시는 걸 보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은 자신들의 능력으로 더 나아가 자신들이 섬기는 벨과 마르둑이라는 신의 도움을 받아 강대국이 되었고 열방을 제패하는 나라가 되었다라고 생각하고는 오만방자하게 살아갑니다. 이것이 바벨론이 심판을 당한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우리는 바벨론의 입장에서 이런 항변을 하고 싶을 겁니다. 하나님, 바벨론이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바벨론 애초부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그렇다면 강대국이 된 다음에도 자신들이 섬기고 있던 신을 믿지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항변들을 바벨론 입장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충분히 일리 있는 항변입니다. 바벨론의 대제국이 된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러면 느부갓네살 왕 때 바벨론이 하나님을 알고 있었는가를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다스릴 때에 다니엘이 바벨론을 포로로 잡혀와 궁궐에서 훈련을 받지요. 이 다니엘은 일, 바벨론의 일 차 침략 때 포로로 잡혀가 바벨론의 궁궐에서 살게 됩니다. 이 느부갓네살이 왕이 된 지 이 년째 되던 해에 꿈을 꿉니다. 이 꿈이 하도 이상해서 바벨론의 모든 술사들과 점쟁이를 불러 해몽하도록 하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말하죠. 해몽하지 못하면 다 죽이겠다라고 선언합니다. 중요한 것은 느부갓네살 왕이 그 꿈 내용을 말해주질 않고 그 꿈 내용과 그 꿈에 대한 해몽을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꿈 내용을 알려주지 않는데 어떻게 해몽을 합니까? 그런데도 느부갓네살 왕은 요지부동합니다. 이렇게 해서 바벨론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이 다 지금 죽임을 당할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때 느부갓네살 왕의 근위대장이 다니엘에게 이 소식을 알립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왕 앞에 불려가 그 왕이 꾸었던 꿈을 알아맞추고 또 해몽을 해줍니다. 그 꿈이 그 유명한 큰 신상 꿈입니다. 벌판에 큰 신상이 있는데 한 뜨인 돌이 나와 그 머리부터 차근차근 부수는 그런 내용이죠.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던 꿈 내용은 장차 전 세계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의 꿈이었습니다. 그 뜨인 돌은 하나님을 의미하는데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 세상의 열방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계를 운영해 가신다라는 그런 내용의 꿈입니다.
어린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알아맞추고 해석하자 대제국의 위대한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아십니까? 제가 그 부분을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입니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너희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자, 위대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 포로 잡혀온 어린 소년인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을 합니다. 바벨론 제국의 대왕이 포로 잡혀온 어린 소년에게 엎드려 절을 하는 사건이 어디 보통 일입니까? 거기서 그치지 않고 느부갓네살 왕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신들의 왕이시다 라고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왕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였으니 바벨론 제국 안에 하나님에 대한 소문은 금세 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다니엘을 바벨론의 전 지역을 다스리는 그런 지도자로 임명하고 그리고 모든 지혜자의 어른으로 임명합니다. 모든 지혜자란 쉽게 말해 왕의 참모들을 말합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니엘의 그 믿음 좋은 세 친구를 최고위직으로 세워서 바벨론 전체를 다스리게 합니다. 이런 조치를 취하였기에 당시 바벨론 사람들 중에 여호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왕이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을 했고 왕이 신하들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을 했고 그 믿음 좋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바벨론을 다스리게 하는 최고 지도자들로 삼았는데 어찌 바벨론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모를 수 있겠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분명하게 고백했듯이 바벨론이 열방을 제패하는 강대국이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요, 계획이요, 섭리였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 바벨론 국민들은 그 이후부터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바벨론 땅에 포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겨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결과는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이룬 대제국의 영광에 취해 교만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교만 때문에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조금만 잘 되면 아나무인이 되곤 합니다. 많은 목사님을 통해 전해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교인 중에 사업이 어려울 때마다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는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업이 잘 되게 되면 사람이 싹 달라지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한데 바벨론 사람들이라고 별 수 있었겠습니까? 바벨론은 자신들의 강대국이 된 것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알고 하나님께 겸손히 엎드려야 됐는데 그들은 교만하고 방자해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벨론이 심판받게 된 원인이라는 것을 알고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십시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바벨론이 심판받는 모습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철저하게 파괴된다는 뜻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 참 재미있는 표현이 나옵니다. 십사 절을 보면 바벨론을 둘러 대를 벌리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니라. 바벨론과 전쟁을 벌이는 사람들을 향해서 마치 하나님께서 자기 부하에게 명령하듯이 명령을 합니다. 지휘관이 부하들에게 활 쏘아라 명령하듯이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대적하는 군사들의 지휘관이 되어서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휘관이 되셔서 바벨론과 전쟁을 벌이니 아무리 강력한 바벨론이라 할지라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바벨론을 무너뜨린 나라가 페르시아인데 하나님께서 페르시아의 지휘관이 되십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하나님은 바벨론의 지휘관이 되셔서 열방들을 심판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적군의 지휘관이 되십니다. 순종은 하나님을 내 인생의 지휘관으로 모셔오게 하는 일이 되지만 반대로 교만은 하나님이 내 인생을 무너뜨리는 상대편, 상대편의 지휘관이 되게 하십니다. 성경에서 반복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순종하면 왜 형통합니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지휘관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교만하면 왜 망합니까? 하나님께서 내 대적자의 지휘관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자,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앗수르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예레미야 오십 장과 오십일 장은 바벨론에 대한 심판 선언입니다. 그런데 잘 보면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반복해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바벨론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회복이 연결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의 심판을 통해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가십니다. 자, 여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유다가 멸망하기 훨씬 이전부터 이 내용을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바벨론이 남유다를 멸망시키겠지만 그러나 바벨론도 멸망하게 되고 그 이후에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는 말을 수도 없이 해왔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이걸 믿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은 자신들의 교만과 우상 때문에, 우상 숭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심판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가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아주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왜 이스라엘이 앗수르와 바벨론의 심판을 받아야만 했는가에 대한 진짜 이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스라엘이 왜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유린당하도록 했습니까? 이스라엘의 죄악을 깨끗이 씻기 위함이었습니다. 죄는 시간이 지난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형벌을 받음으로 사함받게 됩니다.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겠습니까? 하나님은 우주의 왕이시기에 우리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 죄 없다 이렇게 선포하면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것 아닙니까? 쉽게 생각하면 옛날에 임금이 뭐 자기 왕자가 조금 잘못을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임금이 우리 아들 죄 없다, 형벌 없다 이렇게 선언하면 끝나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그러면 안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인간들의 죄를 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은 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시는 것입니까? 죄에 대한 형벌을, 이 형벌을 통해 죄는 사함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보면 잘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십자가의 보혈로 인해 죄 문제가 해결된 우리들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한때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바벨론이 왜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됩니까? 자신들이 강대국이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질 않고 우상을 섬기는 교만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교만해지면 우리 인생도 무너집니다.
다 잊어버려도 오늘 이 말을 꼭 기억했으면 합니다. 순종은 하나님을 내 인생의 지휘관으로 오시게 하지만 교만은 하나님을 내 대적자의 지휘관으로 오게 한다. 하나님이 내 대적자의 지휘관으로 오시면 우리 인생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사십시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십시다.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는 복을 주십니다. 이런 복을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순종은 하나님을 내 인생의 지휘관으로 모셔오게 하지만 교만은 하나님을 내 대적자의 지휘관으로 오게 한다는 걸 기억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지휘관이 되실 때 형통과 평탄의 인생이 됨을 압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내 인생의 지휘관으로 모셔드리고 지휘관인 하나님의 입술을 주목하며 하나님 하시는 말씀에 순종할 각오와 자세를 갖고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고.